밤하늘을 보면 수많은 별자리들을 볼 수 있는데요. 밝은 별을 중심으로 여러 개의 별을 연결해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고 거기에 신화에 나오는 동물이나 인물 등의 이름을 붙여놓은 것을 바로 별자리라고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오리온자리, 카시오페이아 자리, 큰곰자리, 페가수스 자리, 사자자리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별자리들 중에는 계절에 따라 특히 잘 보이는 별자리들이 있어요. 그럼 우리나라에서 잘 보이는 계절의 대표적인 별자리들을 알아볼까요? 계절의 대표적인 별자리는 저녁 아홉 시경 남쪽 하늘을 향해 서 있을 때 남쪽 머리 위에서 볼 수 있는 별자리를 말하는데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봄철 별자리에는 목동자리, 처녀자리, 사자자리가 있고 여름철 별자리로는 백조자리, 거문고자리, 독수리자리, 전갈자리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가을철에 남쪽 하늘에서 볼 수 있는 대표적인 별자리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안드로메다 자리, 물고기 자리, 페가수스 자리가 있습니다. 겨울철에는요, 쌍둥이 자리, 오리온 자리, 큰개 자리를 볼 수 있는데요. 이런 별자리들은 반드시 남쪽 하늘에서만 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여러 날 동안 같은 시각의 밤하늘을 보면요, 별자리 위치가 조금씩 달라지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사자자리의 경우 삼월 초에는 동쪽 지평선에서 볼 수 있고요. 봄이 완연한 사월 중순에는 남쪽 하늘 위에 보이다가 오월 말에는 서쪽 지평선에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계절의 대표적인 별자리라고 해서 그 계절에는 그 별자리만 볼 수 있는 것도 아니랍니다.
그럼 봄철에 다른 계절의 별자리들도 볼 수 있단 말씀이세요?
네, 그래요. 예를 들어 봄철 저녁 아홉 시경 남쪽 하늘을 바라보고 서 있을 때 서쪽에 지고 있는 별자리는 겨울철에 잘 볼 수 있는 별자리이고요. 여름철에 잘 볼 수 있는 전갈자리와 같은 별자리는 동쪽에서 볼 수 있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계절에 따라서 별자리가 계속 자리를 옮겨 다니는 거예요? 서쪽에 있다, 남쪽에 있다. 이렇게요?
그건 아니에요. 별자리의 위치가 날마다 조금씩 바뀌는 것은 바로바로 지구의 공전 때문이에요. 지구가 태양 주위를 공전하면서 지구의 위치가 이동하기 때문에 지구의 위치에 따라서 보이는 별과 보이지 않는 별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특정 계절에 가장 잘 보이는 별자리들이 있는 반면 아예 보이지 않는 별자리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 가을철 대표 별자리인 페가수스 자리나 물고기 자리 혹은 안드로메다 자리는 봄철 하늘에서는 볼 수가 없어요.
어? 별이 사라진 건가요?
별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별이 태양 쪽에 위치하면 태양빛이 너무 밝아서 별을 관찰할 수가 없기 때문에 봄철에는 가을철의 대표적인 별자리들을 볼 수 없는 것이랍니다.